오늘 당구 치러 왔습니다.
포켓볼 치러 왔습니다. 포켓볼 스타트.
Let's go.
야, 이게 잘 나오냐? 잘 나와?
아, 잘생기셨습니다.
멋지십니다.
와, 어떻게 하나를 못 집어넣니?
들어갔지?
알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벽을 먼저 쳐.
형 누구 먼저 해요?
정 씨 차례입니다.
이렇게 스타트 끊어주는 거예요, 원래.
근데 어떻게 쳐, 이거?
뭐 그냥 쏘면 되지.
이렇게 여기다가?
어. 쟤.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해.
상처 출장.
네. 이거 그냥 정타 치면 돼. 그냥 들어가. 천, 천천히 살살. 살살.
너무 살살 쳤는데.
와, 진짜 비장하다, 눈빛. 와.
기술, 기술. 맛있다.
오! 아, 미쳤다.
잘 찍었어?
응. 아, 예술이다, 예술.
뭐 하시는 분이세요?
와, 아, 근데 미쳤다, 실력.
두 개 남겼는데.
잘하지?
응.
아, 아, 벤지.
아, 감사합니다. 오. 아. 결제를 하러 가는 봉효정 씨의 처참한 뒷모습.
진짜 잘 친다.
재밌었어요. 진 소감 한마디.
통장에 돈이 남아나질 않네요.
<laughs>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